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의 김지환입니다. 네, 오늘은 합정역 삼 번 출구 앞에 있는 저희 의뢰인의 건물을 찾아왔습니다. 이 건물은 저희가 최근에 인허가가 마무리돼서 지금 공사가 초반에 돌입해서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어, 해당 건물은 건물주께서 매수를 하시고 굉장히 후회가 많으셨던 건물이었어요. 지하로 돼 있던 건물이 지하를 이제 일 층으로 토해내야 되는 어떤 그런 스토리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증축에 대한 제약도 있었고, 여러 난관을 극복을 해서 좀 결과론적으로는 이 건물에 찾아먹을 수 있는 최대의 베네핏을 다 찾아먹은 상태로 공사를 진행 중인데요. 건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도로면에 접한 지하입니다. 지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일 층처럼 사용할 수 있는 구조고요. 옛날에는 이전 지하로 온전하게 인정을 받았었는데 인허가 과정에서 이 지하를 일 층으로 바꿔야 되는 위기가 왔어요. 그렇게 되면은 증축을 전혀 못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저희가 지하로 사수를 해서 통과를 시킬 수 있었는데요. 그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하인지 지상인지 인허가 과정에서 굉장히 이슈가 많았던 이유가, 건물의 뒤편은 건물이 땅속으로 좀 파고 들어가 있고 전면에는 지상 일 층으로 보이고 있는데, 전면에서는 지상인데 뒤에서는 지하인 거죠. 지상으로 변경이 되면 용적률이 초과되니까 증축을 전혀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뒤를 흙으로 덮어서 지하로 인정을 받는 과정, 그리고 보시다시피 앞에 지금 전면에 담장이 보이는데 담장을 설치를 해서 전면도 지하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개층 증축을 허가를 득할 수 있었고, 지금 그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이 어, 건물주분들께서 건축사나 시공사한테 딱 집어서 요청하지 않는 이상은 일반 건축사나 그 시공사들도 이 부분은 잘 알 수가 없어요. 리모델링 경험이 상당히 많아야 찾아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이 건물은 용적률도 그렇고 어떤 지하를 지상처럼 쓰는 어떤 활용도도 그렇고 이 지역에서 제일 알차게 찾아먹은 건물이 된 거예요. 어, 일 층 앞에 섰는데요. 저희의 외관 창호 사이즈를 크게 키웠고, 창호 사이즈 키우니까 마감재 그렇게 많이 노출 안 돼요. 일부 노출되는 마감재는 저희가 스타코플렉스 페인트 마감을 지을 겁니다. 새 건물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각인시켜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스타코플렉스는 공사비도 저렴하고 유지관리도 쉽고 단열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창호 사이즈가 커져서 창호가 좀 메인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일부 조금 보이는 부분에 대한 마감재는 실용적인 스타코플렉스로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사기간은 착공 후 삼에서 사 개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삼 개월 정도는 순수 공사기간으로 생각이 들고, 일 개월 정도는 준공 허가를 받는 기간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계단실이 이쪽 측면에 있었는데요. 이 측면에 있는 게 주택 사용자로서는 좀 불편했을 수 있지만 상가로서는 되게 메리트입니다. 왜냐, 전면의 가시성을 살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 이거 계단실을 그대로 유지를 했고, 지금 저희가 지하로 돼 있지만 약간 반지하라서 여기가 지금 세 계단, 세 계단 내려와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올라간 다음에 조금 타는 경우도 많잖아요. 저희가 부득이하게 화장실 자리에 엘리베이터 넣으면서. 근데 차라리 좀 내려가서, 내려가는 게 좀 편하잖아요. 내려가서 엘리베이터를 타니 어, 조금 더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 자리가 엘리베이터 자리입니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네, 해당 현장은 가운데에서 계단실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점 오 룸이 각 층당 네 개 세대씩 있으니까 사 등분이 돼 있었고요. 지금 보시는 벽체가 세대하고 세대 각 가구를 구분하는 내력벽입니다. 벽체를 제외하고서는 다 전체적으로 비내력벽이라서 저희가 지금 먼저 이렇게 철거를 했고, 이 부분은 구조 보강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같이 먼저 철거를 하고 구조 보강을 이어, 이루어지게 되면 그 사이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체 계획에 맞춰서 철거 후 구조 보강, 또 구조 보강 후 철거 이렇게 맞춰질 거고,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주택은 바닥 난방을 이렇게 걷어내야 돼요. 걷어내서 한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확보하고, 천정 걷어내고, 보이시죠? 벽지하고 천정 사이에 백 밀리미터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그렇게 해서 위아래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확보를 해야 지금의 이런 층고가 나옵니다. 주택을 근생으로 용도 변경하는 데에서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기억해 주세요. 제 뒤는 원래는 측면인데 전면처럼 보이는 디자인으로 저희가 이번에 바꾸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 보시는 창문도 제 원래는 저는 주택으로 봤을 때는 그냥 뒤편이었는데 창호 사이즈를 확 키우면서 저희가 이제 가시성 있는 상가 근생으로서 저희가 보여줄 거고, 이 전면을 살리다 보면 뒷면이 죽어요. 뒷면은 도로면에 대한 가시성이 완전 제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이쪽에 보이는 내력벽까지 철거를 해서 같은 데로 터야 됩니다. 되게 좋은 지역이잖아요. 홍대 근처에 서교 합정동. 전면의 가시성의 메리트를 갖고 뒤쪽에는 주방이나 사무실들이 들어가면 전면에는 저는 어, 상가로서의 가시성이 생기니까 상호 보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공간을 저는 뒤쪽, 앞쪽을 터서 한 개 층에 한 개 업체가 들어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네. 옥상으로 올라왔고요. 옥상은 인허가 전에 용적률이 백육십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인허가 후에는 백구십구 퍼센트가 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백구십구 퍼센트 되면 어떻게 되냐? 한 개 층, 조금 모자란 한 개 층이 돼요. 온전한 한 개 층보다 이 지역은 조금 모자란 한 개 층으로 해서 테라스를 쓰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했고요. 저희가 한 개 층 증축이 왜 의미가 있냐면, 뒤에 건물 보시면 저 건물들은 더 이상 높아질 수 없습니다. 증축이 안 돼요. 하지만 저희 건물은 지금 한 개 층 증축이 되는 거예요. 왜냐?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지하 일 층을 지하로 인정을 받았어요. 그 인정을 받는 어떤 복잡한 논리, 저희가 좀 힘들게 힘들게 그거를 좀 얻어냈고, 누가 봐도 일 층을 지하로 인정을 받고 이 옥상을 한 개 층을 더 올릴 수 있고, 그 한 개 층은 테라스처럼 활용할 수 있고, 그 테라스는 엘리베이터가 올라오고 없었던 엘리베이터가 생겨서 이 건물은 지금 신축 기준으로 봤을 때도요, 최대 면적, 최대 층수, 모든 거를 다 이제는 찾아먹는 상황이 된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건물은 최종적으로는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짜리 실질적인 용적률을 갖는 그런 건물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증축이 과연 비용이 얼마나 들었냐 하는데, 증축도 여러 가지 좀 패턴이 있는데요. 이 건물은 저희가 좀 증축을 하면서 남는 공간을 테라스로 쓸 수 있으니 증축이 된 그 위에 층, 위에 층은 사람이 올라갈 필요가 없다. 사람이 올라가는 구조가 되면 비용이 많이 올라갑니다. 하, 하중 설계값이 그렇게 실려야 되고, 증축되는데 하중이 많이 실리면 그 밑에 층 추가 보강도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연쇄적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증축하는 면적에 지붕은 옥상이 아니고 지붕으로 구성을 드리자. 그리고 왜냐? 아쉬움이 없다. 테라스가 어차피 생긴다. 그런 솔루션을 드렸고요. 증축에 대한 비용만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증축되면서 하부 보강이 같이 들어가니까. 러프하게 말씀을 드리면 증축에 대한 비용은 오천에서 일억 정도 들어갔다. 결론적으로 들어갔는데, 그러면 이 오천에서 일억, 일억까지 해서 스무 평이 필요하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근처에 오피스텔이 여섯 평짜리 오피스텔이 삼억 사억 합니다. 자, 월세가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을 받습니다. 이 지역은 오천만 원에서 천만 원의 근생을 만들었습니다. 자, 월세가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일 리가 없고 더 올라가면서 동시에 투자비는 삼분의 일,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은 리모델링 공사할 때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건축주님을 끝까지 설득을 해서, 어, 왜냐면은 인허가 과정이 길어지니까 공실기간이 길어지잖아요. 은행 대출에 대한 어떤 부담감도 커지고 되게 조바심을 내셨어요. 근데 어, 설득을 해서 최대한 찾아먹을 수 있는 방향을 어, 찾았어요. 근데 그 결과가 오천에서 일억 투자한 것이 돌아오는 월세 수준은 이 주변에 또 다른 투자하고는 비교되지 않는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 예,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이렇게 잘 마무리된 현장, 저희가 누구보다 특장점을 잘 알고 있겠죠. 구해줘 공실 사업부를 만들어서 여러분의 임대 구성, 어, 세입자를 찾아드리는, 뭐 통임대를 내보내는, 어, 이런 영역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 이렇게 설계 끝나고 공사하고 있잖아요.
공사 끝나는 단계에서 세입자 갖추는 게 아니고 공사 시작 단계에서 여러 분야에다 배포자를 해서 보내드려서 저희가 세입자 갖추는 작업을 이미 들어갔습니다. 리모델링은 안 했지만 그래도 세입자를 적절하게 잘 갖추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임대 구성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 구해줘 빌딩의 김지환이었고요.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연락 많이 주세요.